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구독튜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바로 뭘 해볼 것이냐면요. 네, 한번 공포의 어, 놀이공원에 한번 와봤는데, 오, 오, 좀, 좀, 좀 재밌겠는데? 뭐 열차 타고 가는 건가? 뭐지? 아, 렉이 왜 이렇게 걸려? 어, 뭐야? 시작하자마자 용암이. 에, 이거 가짜잖아. 이 가짜잖아, 가짜. 가자! 지, 지, 진짜였다고? 잠깐만, 그러면은, 아, 씨, 아, 잠깐만. 나? 빠, 자, 아, 씨, 와! 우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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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아. 어. 짜! 됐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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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떨어져도 되는 거야? 야! 우와! 뭐야, 밑에 뭐야? 밑에, 오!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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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오, 갑자기 이상한 브금이 깔려오고 있고. 앞으로 나가보자. 아씨. 오! 점프, 점프. 역시! 아우, 씨. 야, 갓, 갓. 내 점프맵 또 하거든. 점프맵 또 해가지고, 이 정도는 뭐, 아, 쉽지. 오케이. 빠르게 뭐 통과하자. 빠르게 뭐 통과하라는 뜻 같지. 뭐, 여기도 대충 하면 되고. 아! 아! 지금 가면 안 돼. 오케이. 이렇게 바로 가. 오케이, 와! 저, 저기 좀 빡셌대. 여기서 이제 체크포인트가 나올 거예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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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네, 파이프. 오! 오! 됐다. 체크포인트. 오, 뭐야?
오. 따! 우와! 체크포인트. 이건 뭐 쉽지. 아, 무슨 소리야. 가자. 어, 아이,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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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설마 처음부터 다시. 오케이. 어, 약간 잘못 눌러가지고. 원래 실력이 아니거든요, 이런 실력. 어. 아! 이런 식으로 맞네. 어, 이런 식으로 맞아. 다시. 하다 보면은, 어, 뭐, 길이 이어져 있고 그래. 이건 뭐지? 파쿠르인가? 파쿠르는 내가 또 못하는, 못하긴 한데, 로블록스는 잘하지. 게임에서는 파쿠르 굉장히 못합니다. 근데 로블록스는 잘해. 이렇게 길이 친절하게 이어져 있어. 마크 같은 데에서는 파쿠르 하면 진짜 못한, 못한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오케이. 어, 좀 가늘어요. 잘못 발 헛디디면은 아까 전에처럼 미지의 세계로 가는 거야. 점프, 점프. 유튜버 분들이 점프하면은 좀 더 잘 되더라고 하고더라고. 어, 점프. 이런 가는 곳에서는 점프만 하면 된대. 이 꿀팁. 이러다 죽겠다. 무서워서 못하겠어. 어, 문이 친절하게 열린다. 다쳐. 안 다치네. 내 친절하게 열리네. 어, 와! 와! 갈렸다. 갈려버렸다. 지금 안 돼. 가자, 점프. 얘 너 왜 이렇게 늦게 해? 지금 안 되고. 됐다. 아, 욕심 부리면 안 돼. 사람 욕심 부리면 안 돼. 야, 스킵하자, 이거는. 스킵해야 돼요, 이거는. 따! 따! 오케이. 이거는 뭐야, 뭐, 뭐 아무것도 안 튀어나오죠. 어, 뭐야, 이번엔 좀 쉬운데? 뭐지? 어, 탈출했다. 광대가, 광대가 나올 수도 있다? 뭔 소리야? 뭔 광대가 나와? 아, 너 저기까지 가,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오, 씨! 뭐야, 얘? 잠시, 잠시, 야!
와, 와, 광대가 나온다. 근데 안 무서운데? 안 무서워. 저기서 나와. 어, 그래. 여기서 바로 틀어버려. 야야야! 빠르잖아! 빠른 거 해봐지? 오케이, 여기 못 오쥬? 못 오지, 못 오쥬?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제가 못 오던데? 어디서 뭔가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은. 어, 그렇지. 어디서 만약에 점프를 해야 됐어. 여기서 점프. 오케이. 어우, 어우, 광대. 어우. 오, 롤러코스터. 저기로 그냥 낙하면 안 돼. 낙하면 안 됐어. 이거 체크포인트 안 찍어. 아! 체크포인트, 아, 찍었구나. 아, 아니! 분량 챙기려고 그러는 거 아니라고. 지금 B로 나오면 뭐해. 나 여기 왔는데. B로가 여기로 오겠지? 못 오네, 바보라서. 오케이, 와우! 오케이. 따, 따, 오케이. 무슨 소리야, 이거? 아, 아, 아니, 저 풍선은 왜 체크포인트 안 찍어줘? 풍선이 좀 더 쉬워서 그런가? 아, 이 파쿠르 맵 진짜 어렵구만. 점프맵인가? 어쨌든. 풍선 소리 진짜 뭐야, 진짜. 어휴. 따! 사다리 타고 올라가가지고 이 자이로드롭을 타라고? 에반데 진짜? 나 자이로드롭 못 타. 야! 야야야야! 별로 안 무서운데? 오, 여기까지 내려가. 야! 야, 야, 야! 이게 뭐해? 뭐, 뭐지? 뭐야? 고, 고장난 거야? 체크포인트? 뭐 고장났는데? 와! 어휴. 아, 이거 왜 이렇게 장애물이 많아? 이 장애물이 많아! 휴. 이걸 어떻게 해? 야! 이걸 어떻게 빡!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 일 인칭으로 해야 되나? 잠깐만. 이렇게 보고 하자. 이런 장애물이 나올수록 진정을 할 수 없다. 아, 아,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어? 하필 스파이크! 뭔 피해량 감소야! 아, 이러다 컴퓨터 부서지겠네, 진짜. 하, 진짜. 걔 뭐야! 점프하라는 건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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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와, 이런 방법이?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 뭐하냐, 쟤? 우와! 드디어 통과! 포탈? 포탈 가가지고 순간이동하라. 어우, 뭐지? 뭐 아직은 단초래요? 이 딱 보니까 다리 부서질 것 같은데 이거? 아니네? 어, 이렇게? 이렇게 쉽게? 응? 나 이렇게 꿀이지. 어, 뭐야 이거는. 오, 이거 딱 봐도, 딱 봐도 위험해 보여. 이거 느려, 기계가. 내 손보다 느리네. 후. 이건 어떻게 해? 아. 후. 짜빠! 오케이, 체크포인트. 어, 둘, 셋, 넷. 오케이. 하나, 둘, 아! 아, 이거 왜, 아, 여기서는 하면은 한 개, 한 단계만 가면. 아! 제발, 살아야 돼, 살아야 된다고. 아! 이 못 살 운명이야. 나 점프. 저, 또, 또 이거 걸렸는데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아이. 그냥 확 가! 점프 그냥 확 깨. 확 해. 확, 확, 확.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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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쉬운데? 쉬워. 이번에도 뭐 점프 맵인 것 같아요. 가보자. 와! 깜짝 놀랐잖아. speedrun이구나. 점프, 점프, 점프가 안 돼! 그냥 몸을 맡겨야 될 것 같은데? 점프가 안 돼요, 여러분들. 점프, 점프 누르고 있는데, 아, 되구나. 점프 너무 짧다!
와! 오케이. 뭐지? 파란불? 파란 포탈? 파란 포탈은 뭐 점프를 길게 하는 건가? 점프, 어, 그래, 점프 길게 하는 거네. 그래. 오! 빠! 따! 빠! 빡세, 이거! 따! 빠, 뭐야? 뭐야? 아니, 저기까지 가야 돼? 빠! 따! 호잇! 호잇! 뭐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여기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호잇! 아, 여기구나. 제가 포인트. 와! 화면 버그! 아, 아, 화면 버그 아니고 내가, 내가, 내가 잘못했구나. 여러분들 화면 버그라고. 네. 제 실력이네요. 예, 화면 버그라고. 네. 제 실력, 실력이 아니에요. 실력 맞아, 이게? 예, 실력 아닌데, 이, 이 정도는. 점프, 점프. 이거 안 되잖아, 점프가. 야, 슈퍼 점프 간다, 슈퍼 점프. 간다! 슈퍼 점프, 그딴 건 안 된다. 가자, 빠! 안 되잖아. 진짜, 님들 해보세요. 이거 안 돼요. 깐뚜로 어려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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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아, 이게 맞았어? 오, 개꿀. 환영해요. 여기는 무서운 장소였다. 하지만 아직도 우리는 여기 갇혀있다. 놀이공원에 갇혀있다. 왜 또 들어가야 돼? 아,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이거, 이거 통과하라고? 어, 이 정도는 쉽네. 아, 귀신의 집에 온 거 같죠? 귀신의 집에 이런 레이저가 왜 있어? 어, 좀 좁아지, 왜 이렇게 좁아? 잠깐만, 왜 이렇게 좁지? 오, 오. 오케이. 뭐지? 오, 덫이다! 야, 이런 거 진짜 귀신의 집에 설치하면 안 돼. 이거, 이거 사람이 밟아가지고 죽을 수도 있어. 사람들 더 큰, 더 큰 덫을 지금 깔아놨어요. 진짜 악마. 아우, 진짜 이런 놀이공원이 있으면 바로 신고를 해야지. 진짜 신고를 안 하고 뭐해, 주인. 아니, 구독 튜브야. 신고를 해야지 뭐해. 뭐야? 뭐, 뭐, 뭐야? 따!
뭐 쉬운데? 아직까지 쉬워요? 오씨. 이, 야, 이걸 어떻게 해? 아. 무작정 돌진! 점프도 같이 통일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안 돼. 잠깐만, 지금 안 돼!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이 빠르게 해, 해가지고 이 정도 실력이면은, 이 정도는 내가 문제 있는 건데, 이 느리게 가지고 이 정도는 인정해야 돼. 잠시만, 안 돼. 와! 드디어 깼다, 와. 야, 귀신의 집에, 와. 딴 게 있다니, 어? 뭐야, 이거는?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를 한번 타보자, 어? 뭐야? 뭐, 뭐야? 뭐, 열차 다 부서졌는데? 오, 롤러코스터. 오. 올라갑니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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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저기 좀 풍선 든 친구 저기 보이고. 오, 재밌는데? 언제까지 올라가냐? 오, 오, 쓰리, 투, 원, 짱! 오! 근데 왜 이렇게 느리냐, 이거? 이거 빨라졌다가 느리다가, 어? 가자. 오, 올라갑니다. 또 올라갑니다. 간다, 삼, 이, 고! 아, 왜 이렇게 노잼이지? 와! 야! 아까 이거 죽었었어. 어? 이 끝이야? 어, 험난한 놀이기구였다. 좀 무서운 놀이기구였다. 어, 약간, 약간 좀, 뭐, 약간 마탱이가 있었다. 최소한 몇 가지 멋진 것들이 있었다. 내가 멋졌다는 거지. 어허. 역시. 뭐야? 왜 끝이야? 네, 여러분들에게 끝입니다. 이거 여기로 가면 처음부터 다시 해요. 아, 여긴 다른 맵. 아, 여긴 다른 맵이구나. 네, 이거는 시간 나면은 해보긴 해볼 건데, 네, 이거는 자세히는 안 할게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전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노편집, 노편집된 영상, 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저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구바.